안녕하세요. 제가 어느덧 신용카드 관련 영상을 5개나 올리게 되었는데요. 제 영상을 보고 나서 신규로 카드를 발급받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얼마나 다 기쁜지 모르겠어요. 반면에 주위에서 왜 마일리지 카드만 추천하느냐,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카드는 무려 캐시백을 5%나 해주고 있어서 한 달에 100만 원당 5만 원을 현금으로 돌려받고 있어서 이걸 포기하기는 아깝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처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현재 발급 가능한 카드 중에서 적립률이 가장 좋은 카드도 적립률이 3%를 넘어가는 것은 없는데 캐시백 5% 해주는 카드와 단순 비교를 하게 되면 당연히 캐시백 5%가 월등하게 높습니다. 거기에다가 월별로 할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달에 5만 원씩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즉각적인 즐거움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족들이나 친한 지인들에게 마일리지 적립 카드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마일리지 적립이라는 것은 미래를 위해 저금을 해두는 개념으로서 본인이 얼마나 알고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숫자로 이야기해도 최대 10% 이상의 효율을 가져갈 수 있고요. 유상으로는 쉽게 구매할 수 없는 비즈니스클래스 이상의 좌석을 탑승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클래스가 좋다라는 것은 막연히 알고 있지만 일반석에 비해서 5배 이상까지 비싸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도 선뜻 돈을 주고 구매하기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꽤 많은 비용을 수반하고 있고 비행기는 그 중에서 운송수단이라는 인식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같은 시간 동안 비행을 하는데 그냥 자면서 가면 되지 5배 이상 더 돈을 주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타보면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마일리지를 모으시는 분들 중에 한 번이라도 비즈니스 이상을 탑승해 보신 분들은 10중 8구 이 마일리지의 매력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게 아무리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개인 간의 경험치라는 것은 수치화하기가 어렵고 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인 마일리지 활용만으로 효율을 얼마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수치화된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표는 대한항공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보실 수 있는 마일리지 공제표입니다. 구간, 시즌, 좌석 클래스 세 가지 변수에 따라서 왕복하는 데 필요한 마일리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변수에 따라서 마일리지 활용 효율을 높일 수 있는 팁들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간, 즉 대륙의 경우에는 왕복 기준으로 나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편도만 구매를 하시고자 하실 때는 여기 나와 있는 마일의 딱 절반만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유럽 도시 중에 하나인 바르셀로나를 평수기의 일반석으로 편도로 이용을 하고자 하시면 여기 나와 있는 7만 마일의 절반인 3만 5천 마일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유상 발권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저가 항공이나 프로모션 기간이 아닌 다음에야 왕복이 아닌 편도로 구매를 해도 왕복 금액의 60% 이상을 보통 차지하게 마련인데 마일리지는 편도로 구매할 때도 합리적이기 때문에 여러 곳을 여행을 하실 때 예를 들어 포르투갈이랑 스페인을 함께 여행을 하시고자 하신다면 우리나라에서 직항이 없는 포르투만 편도로 유상 발권을 하시고 돌아오시는 항공편의 경우에는 마일리지 편도로 국적기를 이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마일리지를 이렇게 편도로 이용하는 것 이외에도 마일리지를 활용할 때 대륙별로 공제 마일을 묶게 되다 보니까 동일 대륙에 있는 도시들 사이에도 거리 차이가 상당히 나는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유상 발권을 할 때에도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게 되거든요. 바로 이 점을 활용해서 유상 발권할 때 비싼 구간을 마일리지 발권을 함으로써 마일리지 활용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만 예를 들어 보더라도 후쿠오카와 삿포로는 동일 마일리지를 이용해서 갈 수 있지만 유상 발권을 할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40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물론 스카이스캐너와 같은 OTA를 활용하게 되면 이것보다 전반적인 가격 자체는 내려가겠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동일 구간 안에 도시 사이에서도 유상 발권 시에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남아 구간의 경우에도 발리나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7시간 이상 걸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유상 발권을 하게 되면 보통 60만원 이상으로 금액이 비싼 편인데요. 상대적으로 4-5시간으로 비행시간도 짧고 저가 항공 운행이 많은 세부나 괌 같은 도시들도 동일한 동남아 구간으로 묶여 있어서 동일한 마일리지가 공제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시게 되면 동일한 마일리지로 비싼 티켓을 공짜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좌석 클래스 변수를 활용한 마일리지 효율화입니다. 좌석 클래스별 마일리지 공제율을 보시게 되면 비즈니스라고 흔히 부르는 좌석을 대한항공에서는 프레스티지석이라고 부르는데요. 마일리지로 발권이 가능하지만 구간별로 일반석 대비 180%, 즉 2배 가까이, 1등석 같은 경우에는 일반석 대비 230%까지 더 공제를 하고 있습니다. 증폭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유상 발권 같은 경우에는 이것보다 증폭이 훨씬 큽니다. 이건 제가 스카이스캐너 사이트를 활용해서 동일 기간에 좌석 클래스별로 금액을 비교해 본 것인데요. 보시는 것 같이 비즈니스 약 5배, 1등석은 10배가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상 마일리지가 올라가는 폭은 거저라고 할 정도예요. 그래서 마일리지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마일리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반석보다는 비즈니스를, 비즈니스보다는 1등석을 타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요. 왜 이렇게들 말씀하시는지 좌석 클래스별로 효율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숫자로 표현을 해보면요. 유럽 미주 구간을 마일리지로 왕복을 하려면 일반석, 비즈니스, 1등석으로 각각 7만, 12만 5천, 16만 마일의 마일리지가 필요합니다. 이만큼의 마일리지를 카드 사용만으로 모으시려면 1000원당 2%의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카드를 활용한다고 하실 때 각각 3,500만원, 6,250만원, 8,000만원을 사용해야 한다는 이야기고요. 혹시 100만원당 5%의 캐시백을 해주는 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175만원, 312만 5천원, 400만 원을 캐시백으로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모아놓고 보니까 꽤 큰 금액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목돈으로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캐시백을 해주는 구간대별로 정확하게 활용을 하셨을 때 한 달에 5만 원씩 약 80회에 거쳐서, 그러니까 약 7년에 거쳐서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캐시백을 5%까지 해주고 있는 카드는 현재 발급이 되고 있지도 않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마일리지로 항공권을 발권을 하게 되면 비즈니스의 경우에는 5%의 2배에 해당하는 10%까지 효율을 낼 수가 있고요. 1등석 같은 경우에는 무려 3배에 달하는 15% 이상의 효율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즈니스나 1등석 같은 경우에는 안 타면 세이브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캐시백과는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마일리지로 항공권을 발권을 하게 되면 돈을 주고는 구매하기 어려운 항공권을 구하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30%, 50% 이렇게 세일을 할 때 사실 안 사면 100% 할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평소에 갖고 싶었던 것들을 세일을 하면 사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가 아닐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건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결정을 해야 될 문제인 거고요. 다만 여기서 제가 약간 아쉬운 건 일반석 같은 경우에는 캐시백 5%의 효율보다도 떨어지게 나온다는 것인데요. 요즘 저가 항공의 활약으로 유상 발권의 가격이 날로 떨어지고 있어서 일반석 같은 경우에는 마일리지 발권 효율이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일리지 기본 사용이 아닌 이원 발권 혹은 편도 신공이라고 부르는 구간 조합을 통해서 마지막 변수인 시즌을 성수기에서 평수기로 내리는 마법으로 마일리지 활용 효율을 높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